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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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잘한다! 진짜 너무 재밌다 이거.
야, 무슨 사이비 종교 같잖아.
대표님 너무 예쁘시셨어.
잠깐만, 저 지금 불안하게 진동이 오거든요.
여름아 부탁해 아이쿠. 자기야,
어허.
오늘 뭐 했어?
오늘? 몰라, 이상한 사람이 자꾸 멜론 갔다가 뭐 계속
누구야?
아니, 앞치마를 입었잖아요.
네.
오늘 앞치마 왜 왜냐면 약간 공방 느낌이 오늘.
공방.
네, 이렇게 전에 웃으면서
뭘까요?
어?
우와!
하나, 둘, 셋.
내 포카 내가 꾸미기. 와!
그럼 이거는 뭔가 따로 규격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셀카?
이거 진짜 제 핸드폰으로 찍은 셀카.
네, 진짜 그냥 셀카.
아, 본인 핸드폰.
네, 본인 핸드폰으로 다 이거.
본인 핸드폰으로 찍거나 아니면 저희는 이제 그냥 핸드폰을 줘요. 어플 쓰는 친구도 있고 기본 카메라 찍는 친구도 있기 때문에.
저도 Pump It Up 때는 이거 Z Flip 썼었고.
아니 근데 장준야, 내가 봤는데 이게 왜 그래?
이거 유라이크 쓴 거 같아 그거.
<laughs> 이거 조금 심해.
이거는 매드 몬스터.
<laughs>
이 어둠을 빨간 코로.
아니 근데 ABC 쓰는 애가 진짜 MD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포카에. 그거 잘 나왔던데 가마대.
이거?
저게 반응이 엄청 좋았어요.
아, 그래요?
심각한 요즘 아이돌 포카 해가지고 인기가 되게 많이 올라오고.
오.
저희도 비비드 때부터 했을 텐데 비비드 이게 어플로 보면 움직입니다. 그냥 해리포터 그런 신문처럼 이렇게 움직여요. 대휘랑 저랑 이렇게 붙이면 봐봐요. 이렇게.
우와!
이렇게. 봐봐요. 만약에 동현이랑 저랑 이렇게 붙이면 얍.
뭐야, 둘이 싸웠어? 왜 그래?
아니 근데 이거 같이 해야 되는 건데? <laughs> 이렇게 붙이면 웅이 두 명 있으면
그럼 웅이 두 명 있으면?
그럼 별로지 않아요?
멋있다. 멋있어. 멋있다. 멋있어.
야, 꺼진다, 때리면. <laughs> 나 처음 알았어. 때리면 꺼져. 이 어둠을 빨간 코로.
저 포카를 꾸밀 건데 저건 시중에 이미 나와 있는 포카니까 오늘 약간 여기서 포카를 한번 찍어보려고요. 약간 치명적인 거 좀 찍어볼게요.
치명적인가?
됐다.
아, 지금 근데 같이 나오시는데.
이 큰 화면에 반이. <laughs>
거의 two shot이에요, two shot 지금. 그러니까 자기 이쁜 거 하나, 그리고 하고 싶은 거 하나, 저 이거.
하고 싶은 거 하나. 아이씨.
해도 돼요.
나도 라이머 대표님으로 하나 꾸밀까? 그러면?
그래, 그렇게 하자.
그래.
그래서 우리 직접 선물해드리자.
짜잔.
짜잔.
오늘 그 폴코 도와주실 분이 오셨어요.
누가요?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우와.
반갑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게 다?
전문가시다.
<laughs> 저는 레진아트를 중심으로 이제 공예랑 취미를 많이 소개하는 키덜트 유튜버 마니랜드의 마니라고 합니다.
와! 마니랜드님.
근데 저희가 오늘 포카를 꾸며보려고 하는데 탑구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쵸. 탑구라고 하죠. 이제 탑구가 뭐냐면은 이제 toploader 꾸미기의 줄임말.
탑모더가 뭐예요?
탑모더?
이렇게 투명 카드 케이스, 네, 카드 집인데 비싸고 좀 소중한 카드들을 보관하는,
아, 집? 네네네. 맞아요. 옛날에 유희왕 카드 희귀템이었다고 안 했었어요.
맞아.
그런 거를 이제 보관하는 용도로 나왔는데 이제 포토카드가 그만큼 이제 소중해지면서 이제 팬분들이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서 소중하게
아.
오.
오.
여기다 이제 좀 꾸미고 약간 이런 거가 좀 유행이 타면서 toploader 꾸미기가 좀 많이 유명해졌습니다. 네네.
오.
그래서 오늘 사용할 재료는 이런 식의 생긴 이렇게 데코된 크림, 생크림이라고 하는 건데요.
네네네.
이제 요거를 이렇게 예쁘게 케이크에 생크림 짜듯이 이렇게 예쁘게 짜가지고 그 위에 이렇게 다양한 요런 반짝이 파츠들 같은 거 요런 거
우와.
오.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꾸미기만 하면 되는 그런 굉장히 간단하고 쉬운, 여기에 또 이렇게 깍지
이야.
아.
모양이 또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네, 이거의 모양대로 또 이제 크림이 다 모양이 또 다르게 나와요.
짜게 짜게.
그래서 만약에 좀 생각해 오신 테마가 있으실까요?
뭔가 저희가 또 지금 여름 휴가 테마로 지금 이게 될까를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것도 시원하게 한번 여름 느낌으로 꾸며봐도 재밌을 것 같은.
이걸 어떻게 여름으로 꾸미지?
아니 대표님, 저는 대표님 몸에 이렇게 큰 점이 있는지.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처음 하시는 거라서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서
대표님 거에 그냥 그거 해볼까?
연습을 해볼까요, 대표님 거에?
연습을 대표님. <laughs> 대표님 거에 연습을 시작할게요.
아, 시간도 아끼는 겸 그냥 대표님 거에다가 해보죠.
팁은 힘을 처음에는 세게 줬다가 끝부분에는 살짝 빼면서 이렇게 샥.
되게 끈적거린다.
옛날에 아크릴 물감 새거 처음 짤 때 그 느낌이에요. 약간 수채화 시간 때.
저는 그럼 대표님 거는 분홍색으로 할 거라 가지고 이
맞아. 전 네. 시계 줬다가
살짝 빼주고.
살짝. 오!
우와 우와 잘한다.
오. 아, 이거 딱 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 야, 너도 나쁘지 않은데?
예. 이렇게 두껍게 짜는 게 나중에 꾸밀 때 편해요.
<laughs> 대표님 너무 예쁘시셨어.
그러면 라이머 로즈.
랄랄랄라 라이마 로즈. 아, 죄송합니다 대표님, 사랑합니다.
우와, 잘한다.
<laughs> 아씨, 대표님 지금, 내가 수족관에 가둬버렸는데, 이거 그냥. <laughs>
<laughs> 랄랄라 라이마 로즈.
이거 끝나고 대표님들한테 카톡 보내야 돼요.
아, 이거 한번 직접 보내야죠.
그래.
뿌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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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띠 뚜띠.
그 다음에 이제 파츠를 올리면 되나요?
네, 이제 파츠를 원하는 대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거는 제가 3D 펜으로 직접 만든 파츠인데 러블리 이런 거.
오, 그러면 당연히 써야지. 아, 러블리 러블리.
러블리 러블리.
랄랄라 라이마 로즈.
대표님이 술 드시면 아이스크림을 또 자주 드시거든요.
<laughs> 맛자랑이시네.
<laughs> 국룰이거든요, 또.
아, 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
그러니까요, 나 알죠? 저희 오디오 비면은 재밌는 거. 저희가 재밌어하는 거.
온라인 클래스만.
<laughs> 야, 무슨 사이비 종교 같잖아. 나비신 모시는 것 같아, 약간. 야, 나비신 모시는 것 같잖아. 저게 뭐야?
대표님 진짜 전 너무 감사한 분이에요. 저 다 했어요. 아이스크림은 이제 좀 시원하게 시원한 여름 보내시라. 지금 또 너무 시원해 보이지만 더 <laughs> 시원하게 여름 보내시라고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나비 옆에 이제 진주, 이름은 인어공주.
라이너.
<laughs> 난 이제 이거보다 더 열심히 못 만들 것 같아.
와.
오, 되게 잘했다.
어머!
생각보다 잘했죠?
오.
약간 근데 슈퍼게
슈퍼게이지 감성. 어떠신가요, 선생님?
이제 사진 인물이 좋아하시는 것들 되게 굉장히 많이 넣어가지고 스토리가 보이기 때문에.
그쵸. 너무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삐끗. 웬만한 걸그룹 다 이깁니다, 진짜.
그러니까 러블리가 와도 못 이겨요.
아, 못 이겨요. 절대 못 이겨.
이거를 그래서 대표님한테 보내놓고 이제 여러분들 거 꾸며봅시다.
저는 지금 여기 예단이 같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 신혼여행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 저 지금 불안하게 진동이 오거든요?
대표님이야? 오, 오.
저게 뭐야 <laughs> 이러시는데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 사진으로 해봤종.
선생님 진짜 푸짐하게 잘 짜신다.
아, 그렇네. 손이 크시네요.
많이 많이 짜야지 파츠 올릴 때도 좋아요.
지금 그러면 에단이랑 어디로 간 건가요, 신혼여행?
어디 가고 싶으세요, 에단? 제주도요. 제주도요? 그럼 제주도로 한번 떠나봅시다. 에단 준비됐어요?
설렐 준비?
살짝 설렜어 난. 일단
오, 왔어 왔어. 키키키 뭐야 고마워 하트. 사랑하는 사람 사진으로 <clears throat> 하라고 하셔서 대표님 사진으로 했어요.
바다, 파도의 텍스처.
우와.
예담과 함께 떠나는 제주 아일랜드. 제주도.
기아 양주정도로 해결하려면은
<laughs> 되게 현대미술이구나 너는.
선생님은 혹시 한여름에 크리스마스신가요?
선인장 꽃 같은 그런 트로피칼 느낌으로 하려고 그래야 돼.
오, 아 트로피칼.
설마 지금 에단이랑 서핑하러 간 거예요?
예담 빵이 좋아요? 쿠키가 좋아요? 와플이 좋아요? 머핀이 좋아요? 쿠키요?
쿠키요. <laughs> 쿠키요. 짜란. 이거는 제 내면 상태예요. <laughs> 내면 상태. 그러니까 뭔가 되게 일사불란하고 되게 많은 욕망.
술도 좀 먹어보고
술도 좀 먹어보고 싶다.
조개구이도 먹고.
조개구이 먹고 싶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고 그리고
그리고 저렇게 팩토리 터지는 콘서트장에서 에비뉴 만나고 싶다.
딱 그거죠. 진짜
저 동그라미들이 에비뉴들이에요.
맞아 맞아. 이게 다 에비뉴예요. 에비뉴가 온 사방에서 날 지켜보고 있는 거야.
아니 고생 많다.
응, 응.
저는 에덴과 동산. 이제 아까 말했듯이 에단이 초코 쿠키를 먹고 싶어서 쿠키집을 갔죠. 초코 쿠키집 갔는데 나오는 길에 수박밭이 있어서 서리를 하고 서리를 하다가 걸린 거죠.
어.
그래서 뇌물로 이 민트 아이스크림을 줬죠. 아, 난 민트 싫어! 그래가지고
둘이 신경 검사를 하고 에단이 나에게 비비안 웨스트우드를 선물을 해줬어요. 네. 그리고 다음에 고기국수를 먹었어요. 고기국수를 먹고 에단이 나에게 충주목걸이를 선물했어요.
어.
서사가 다 있어요.
야, 이게
네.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 <laughs>
여행 계획 것처럼.
1박, 2박, 3박, 4박, 4박 5일.
4박 5일이나.
4박 5일.
와. 와, 너무 예뻐.
아, 저는 그냥 이제 깔맞춤으로 이제 트로피칼 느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와, 트로피카나.
예.
어때요, 두 분? 두 분 얼굴이 저런 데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아, 원래 얼굴이 사실 보잘게 없는데 이걸로 더 보잘게 있어졌네.
그러니까. 어. 오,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이뻐지게 진짜.
또 물보라를 일으켜.
그러니까 둘 중에 뭐가 더 마음에 드세요?
저는 4박 5일이 인상이 너무 확 깊어가지고. <laughs> 예, 제가
어.
에단이 그때 저에게 보여줬었던 서핑 기술이 있어요.
오늘 어땠어요?
아, 저는 사실은 이런 거에 진짜 전혀 우리들은 흥미가 없어가지고 전혀 진짜 아예 몰랐거든요.
전혀 진짜로.
근데 이렇게 대표님도 꾸며보고 이렇게 꾸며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사진을 봤었을 때 저게 재밌나?
응.
왜 하시지? 이 생각을 했는데 어우, 너무 재밌었어요. 나 진짜.
진짜 너무 재밌다 이거.
생각보다 내가 감성적이었어, 생각보다.
아, 이거 자꾸 하게 돼. 자꾸 추가하게 돼.
아, 더 잘하고 싶어서?
더 잘하고 싶어.
야, 지금 또 이뻐지고 있어, 야.
이거는 우리 멤버 4명을 형상화했어요.
진짜? 어떡해. ABC밖에 모르는 바보!
진짜 바보! 얘들아 사랑해! <laughs>
이제 이거를 다 말려서 맛있는 식당에 가시거나 휴양지에 가시거나 하실 때 이렇게 인증샷 같이 찍어서.
다 같이 한번 싹 들어볼까요, 쌤?
아, 예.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야, 얘들아 진짜 오랜만이다.
그니까, 야, 우리 먹기 전에 다 같이 우리 최애들을 한번 꺼내볼까?
그래 그래, 우리 예절 지켜야지.
예절 지켜야 돼.
야, 너는 당연히 라이머 대표님 아니야? 야, 완전 비주얼 킹왕짱.
뭐래? 야,
몸매 죽여, 얼굴 죽여, 이빨 죽여.
우리 이지오프 최강 동안 갓머니.
진짜 말도 안 돼.
최애가 누구예요?
쟤 누구야?
여기 이렇게 내 최애들.
완전 별로.
얘보다 돈 없잖아.
빨리 맛있는 커피 먹자.
그래, 사진 찍자 우리.
자, 사진 찍자 우리.
야, 야.
야, 이지오프 밀지 마.
야, 내 최애가 제일 예쁘게 나와야 돼.
야, 이모 밀지 마.
야! 여름아 부탁해. 아이쿠.
야!
When you're feeling low and thinking, where am I gonna go from here? And you look around.